아, 제가 계속 장난치네. 내가 너 잡는다. 이럴 줄은 몰랐지? 참, 잡았다 이놈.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 톡써니입니다. 여러분 늦어서 진짜 한참 뛰어왔어요. 그리고 여기 단지가 워낙 커서 정말 많이 <laughs> 헤맸는데요. 지금 시간이 오전 7시 30분이에요. 제가 이렇게 아침 일찍 이곳을 방문한 이유는요, 푸르지오 스마트홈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예요. 홈 IoT, 스마트홈, 저도 평소에 정말 많이 관심이 있던 분야거든요. 저희 집 내에서는 가전을 이용해서 IoT를 사용해요. 그리고 현관문? 그것도 다 IoT를 이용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런데 지내다 보니까 집안 전체가 IoT로 연결되면 좋겠다, 그런 마음이 좀 들거든요. 이곳 푸르지오에는 스마트홈을 특화시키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. 궁금한데요. 저랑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? 에어컨을 좀 켜볼게요. 이렇게 앱에서 거실, 방 다 켜두겠습니다. 집에 들어가기 전에 조명을 좀 켜볼게요. 제가 환하게 집안을 좀 밝혀볼게요. 이 집인데요. 안에 누가 계실지도 모르니까 벨 먼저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도 안 계신 것 같아요. 들어가 보실까요? 역시나 제가 에어컨을 켜뒀잖아요. 에어컨도 켜져 있고 조명도 켜져 있습니다. 여기도 에어컨이 켜져 있고요. 여기도 <laughs> 에어컨 켜져 있죠. 여기를 한번 에어컨을 꺼보도록 할게요. 조명도 꺼보도록 할게요. 와, 이 간접등도 다 제어를 할 수가 있네요. 이 시스템을 만들고 싶었단 말이죠, 저도. 이렇게 딱 자려고 누웠을 때 오늘도 힘들었어 막 이러면서 <laughs> 영상 보다가 조명 이렇게 딱 꺼주는 거죠. 너무 편한 루틴이잖아요. <laughs> 조명이 다 제가 제어를 할 수 있는 거예요. 거실도 방도 다 제어할 수 있습니다. 스마트홈은 가전제품을 비롯한 집안의 모든 IoT 제품을 연결해서 제어하는 기술을 말하는데요. 스마트홈에 들어가지고요, 지문 인증을 해줘야 되는데요. 지문 인증으로 할 수도 있고 핀번호로 할 수도 있습니다. 한 번, 두 번, 몇 동 몇 호인지 적혀 있습니다. 앱을 열자마자 딱 큼지막하게 몇 동 몇 호 이렇게 적혀 있으면 보안에 좀 우려되기도 하는데, 이렇게 여러 번 거쳐야 된다는 점은 보안에 있어서 좀 괜찮을 것 같아요. 알림이 있는데 제 얼굴이 찍혔어요. <laughs> 제가 아까 방금 전에 들어오면서 현관문 띵동띵동 했잖아요. 그럴 때 찰칵 찍힌 거예요. 어떤 분이 택배를 배송해 주셨는지, 그리고 이 집을 누가 왔다 갔는지 다 이렇게 알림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. 편의 서비스 가보니까요, 차량 진입이 딱 적혀 있는데 몇 월 며칠 몇 시 몇 분에 이 차량이 들어왔습니다 라는 게 입력이 돼요. 방문차 등록란도 있는데요. 우리 집에 놀러 오겠다라고 하면 방문차를 등록해 줄 수 있습니다. CCTV가 있습니다. 놀이터에 CCTV가 나와요. 아이들이 밖에 나가서 논다고 했을 때 좀 걱정되는 부분도 있는데 내가 직접 뭐 내려가서 잘 놀고 있는지 이런 거 안 봐도 여기서 체크해 볼 수 있으니까 진짜 편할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외출 방범을 눌러놨거든요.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현관문을 열어볼게요. 우와, 외출? 아, 갑자기 뭐지? 외출 해제. 어떡하지? 이거 어떻게, <laughs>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
문이 열렸습니다. 문이 열렸습니다. 문이 열렸습니다.
아, 이거 아니, 진땀 흘리는 거 보셨죠? <laughs> 이게 외출 방범을 눌러놓으면 누군가 현관문을 열잖아요. 그러면 삐삐삐삐 이 소리가 진짜 크게 들려요. 그래서 자다가도 혹시라도 도둑이 들었다 이러면 이걸 계속 알려주는 거죠. 못 들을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. <laughs> 외출 방법 괜찮네요. 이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보안 괜찮네요. 환기도 수시로 해줄 수가 있습니다. 환기의 제어가 실행되었습니다 라고 나와요. 또 대기 전력도 관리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아예 꺼버릴 수 있는 거죠. 전반적으로 오, 지금 꺼졌거든요. 이게 불이 꺼졌어요. 지금 TV 밑에 있는 전등이 꺼지고, 네네, 하나 두 개씩 지금 <laughs> 꺼지고 있는데 전기차 충전기라는 그런 제어 항목이 있는데요. 사용 가능한 것들 표시되고요. 사용 중인 것들은 또 사용 중이다 라고 표시가 돼서 어디로 가면 좋을지가 딱 눈에 보입니다. 확인하시면서 비어있는 자리 찾아가시면 조금 더 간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즘은 가전을 IoT로 많이 활용을 하니까요. 푸르지오 스마트홈 하나로 할 수 있으면 정말 편리해질 것 같아요. 이거는 지금 차츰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. 그렇게 되면 사용자가 갖고 있는 가전들하고 연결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 생태계도 정말 많이 기대가 돼요. 커뮤니티가 있는데요. 아파트 단지 공지사항을 볼 수 있습니다. 생활 불편 신고라는 게 있는데 진짜 유용할 것 같더라고요. 예를 들면 주차장에 아, 여기 주차할 때 아닌데 여기 주차하셔서 많은 사람들이 불편을 겪네 이럴 때 말로 하기가 조금 그렇잖아요. 그럴 때 앱에서 신고를 <laughs> 하는 거죠. 그러면 관리소에서 알아서 해결을 해주신다고 해요. 나가기 전에 집에서 엘리베이터 호출을 할 수가 있어요. 여기서 이렇게 딱 안 누르고 앱으로 호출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경비실, 관리실 바로 연결되기도 해요. 그래서 통화 연결 누르면 바로 할 수 있고요. 우리 집 월별 에너지 조회, 뭐 전기 사용량이 어땠는지, 얼마나 썼는지 이런 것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. 관리비도 조회할 수 있어서요. 관리비 나오기 전에 대략 짐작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에너지도 조금 더 절약하면서 계획에 맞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사용자 설정이 있는데요. 여기서 외출 모드, 냉방 모드 이런 것들 설정을 해줘서 나중에 한 번에 누르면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작동을 하게 되어 있어요. 외출 모드를 실행을 시켜볼게요. 그러면 조명 다 꺼지고요. 가스밸브, 에어컨, 난방 이런 것들, 환기, 대기전력 이런 거 다 꺼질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.
이렇게 꺼지죠. 점점점 조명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<laughs> 꺼지고 있어요. 에어컨도 꺼지고 있습니다. 밖에 나갈 때 너무 편리할 것 같아요. 설정란에 들어가 보면 제 정보가 나와요. 그리고 나서 테마를 변경할 수 있는데요. 요즘에 다크 테마 이런 거 많이 사용하시잖아요. 테마를 어둡게도 할 수 있고 사용자 테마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우리 가족이 다 쓰는 앱이니까 우리 가족의 사진을 넣어도 괜찮겠죠. 저는 오늘 저의 사진을 <laughs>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. 아예 이렇게 촬영도 할 수 있네요. 찍어서 바로 올릴 수 있습니다. KT 기가 지니홈 IoT랑도 연결이 되어 있네요. TV? TV랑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. 지니야, 우리 집 상태 보여줘. 에어컨 조절할 수 있고요. 우리 집 환기, 대기 전력 이런 것들 다 설정을 할 수가 있네요. 제어를 할 수 있어요. 거실 에어컨을 한번 켜볼게요. 오, 에어컨 지금 켜지고 있어요. <laughs> 오늘 저와 함께 푸르지오 스마트홈 보셨는데요. 어떠셨나요? 저는 이곳에 들어있는 이 IoT 시스템이요. 스마트홈이 정말 부럽기도 하더라고요. 푸르지오 스마트홈은 앞으로도 계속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고요. 지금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. 지금도 편한데 앞으로 더 어떻게 더 편해질지 궁금하고 기대가 돼요. 오늘 영상이 홈 IoT나 스마트홈에 관심 많으신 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